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읽고요. 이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느헤미야기 삼 장 이십육 절 읽겠습니다. 그에 더해 느디님 사람들이 오벨에 거하며 동쪽을 향한 물문을 마주 보는 곳에서부터 튀어나온 망대까지 보수하였더라. 그들 뒤에는 드고아 사람들이 다른 한 부분을 보수하여 튀어나온 큰 망대의 맞은편에서부터 오벨의 성벽에까지 이르렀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말문 위로부터는 제사장들이 각각 자기 집 맞은편을 보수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예루살렘 성벽과 문 재건의 의미. 이제 우리 세 번째 시간이 됩니다. 자, 우리 첫 시간에는 북쪽의 문들을 보았습니다. 앞에 나온 그림처럼 어, 북쪽 맨 오른쪽부터 해서 예, 양문, 그 다음에 물고기 문, 자, 그리고 마지막 어, 옛 문, 이렇게 세 가지 보았죠. 자, 그리고 우리 어, 네 번째 문이 어디 있는가요? 이제 반시계 방향으로 돕니다. 그래서 어, 골짜기 문이 네 번째 문이고요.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문은 어디 있나요? 네, 제일 남단, 최남단에 있는, 네, 또 어린아이들이 좋아하는 똥문이죠. <laughs> 네, 자, 그래서 에, 그렇게 네 번째, 다섯 번째까지 우리가 봤고요. 어, 여섯 번째까지 봤습니다. 바로 똥문 옆에 있는 샘문입니다. 샘. 네, 샘문이 되겠습니다. 자, 그것이 여섯 번째 문이었고요. 자, 이 여섯 개의 문들, 자, 모두가 하나님이신 예수님, 예, 예수님과 그 예수님의 사역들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나타내 보여준다는 거죠. 자, 특별히 양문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목자, 예, 우리 양 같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목자 예수님을 보여주고요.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셨잖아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면서 우리의 죄들을 제거하신 그 놀라운 사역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양문입니다. 자, 두 번째, 물고기 문은 우리에게 부족함 없이 또 적절하게 공급하시는 그 주 하나님을 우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 하나님. 그 다음에 옛문, 이것은 예전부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또 우리를 또 바로 잡으신 그분이 현재도 그렇게 해주고 계시며 미래에도 그렇게 해주실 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도록, 신뢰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이 옛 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약 성경에 보면 너희가 옛날을 기억하라, 옛날을 생각해라, 또 옛날에 대해서 물어봐라, 장로들에게, 부모들에게 물어봐라 했죠.
자, 그때 하나님께서 하신 놀라운 사역들을 너희가 기억하면서 지금 현재 예, 너가 너희들이 예, 지지 말고 또 이 죄에게 또 악에게 지지 말고 이겨라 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인 골짜기 문은 우리 지극히 겸손하사 예, 순하기 새끼를 타신 예수님을 보여줍니다. 골짜기 문. 예, 가장 낮아진, 그 낮은 자리로 가신 거죠. 자, 그 다음에 똥문은 그러면서 또 자신을 최하로 낮추신, 그래서 순종하신 예수님을 보여줍니다. 자, 그 다음 우리 샘문은 생명수 되시고 영원한 목마름을 해결하시는 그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역시도 예수님처럼 겸손하고 또 주님 그 앞에서 그 겸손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자, 이 문들이 우리를 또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 순종함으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고통, 고난, 그것들을 속에서 주님은 평안과 안식의 샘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또 그런 의미로 가르쳐 주심을 배웠습니다. 자, 이제부터 나오는, 그 다음부터 나오는 문들은 앞서 나온 문들과는 다른 게 있어요. 이 앞서 나온 문들을 전부 다 보수를 했습니다. 예, 거기다가 문짝을 달고 또 문 빗장을 달았습니다. 그리고 자물쇠를 또 채웠죠. 그런데 그 다음부터 나오는 문들은 이 마, 마지막 네 가지 문, 물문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말문이 나오고 동쪽 동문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어, 이 밑갓, 우리 성경에는 밑갓, 밑갓문이라고 나오는데요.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이렇게 inspection gate라고 표시가 됩니다. 하여튼 이 네 가지 문들이 예, 다 보수하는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들은 불타지 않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 보수했을 것 같으면 똑같이 앞에와 같은 그런 어, 서술을 했을 텐데요. 그냥 문이 있다는 것만 있고 성벽들만 보수했다는 장, 어, 그런 기록만 되어 있기 때문이죠. 자, 본문, 오늘 본문 십칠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보시면 이제 여섯 번째 문인 샘문과 어, 용사의 집부터 이제 성벽이 구부러진 곳과 일곱 번째 문인 물문까지의 그 성벽 보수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특별히 볼 것은 치리자들이 등장한다는 사실이에요. 예, 하사뱌, 또 바웨, 예셀이라는 사람의 이름이 이게 다 치리자들입니다.
어, 절반을 치리하는 자들이 있고 또 치리자가 나오는데요. 그런데 여기 헤나닷의 아들들인 바웨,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헤나닷의 아들 빈누이, 이 두 사람은 자, 이 부분에서 다른 어떤 사람들보다도 또 많이 섬기는 모습을 우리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어, 앞에서 나온 드고아의 귀족들, 드고아의 귀족들과 역시 상반된 모습입니다. 자, 이들은 자신들의 몫을 넘어서 여러 부분을 담당했습니다. 자기들의 몫을 내어놓고 부담을 지는 그 본의, 예, 예, 본을 보이는 그런 치리자 집안이었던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점은 대제사장 엘리아십과 관한, 엘리아십과 관계된 것이고요. 자, 이십 절 말씀에 의하면 자, 그의 집이 어디에 있었는지 우리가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십 절 말씀에 그의 뒤에는 삽배의 아들 바룩이 다른 한 부분을 성실하게 보수하여 성벽이 구부러진 곳에서부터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집 문에까지 이르렀더라. 자, 여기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집이 여기 있는 거예요. 이 서쪽 편에 있다는 거죠. 서쪽 편 물문 그 밑에 있다는 겁니다. 자, 근데 엘리아십의 그 집이 거기에 있는데 엘리아십이 어디서 일을 했나요? 우리 맨 처음에 양문, 예, 양문에서 그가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집에서 먼 거리에 있는 가장 또 요충지라고 할 수 있는 북쪽으로 가서 그들이 어, 일을 시작한 거예요. 자, 북쪽면은 예루살렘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으로서 본을 보인 거죠. 제사장들도 그의 본에 따라서 같이 가서 함께 동참을 했었습니다. 자, 그와 제사장들은 양문과 북쪽에 두 개의 망대, 두 가지 망대 보이시죠? 예, 저기 네모난 중간에 네모, 네모가 하나 더 있는 그게 망대입니다. 그것까지도 다 보수를 하고 성별했다고 우리 첫 시간에 봤었어요. 자, 제사장들은 자신들의 집이 없었을까요? 있었습니다. 그들의 집 맞은편에 성벽이 없었는가요? 있었습니다. 또한 그들 집과 맞닿은 곳에 무너진 성벽이 있었던 거죠. 예, 그럼에도 그들의 집에서 아주 멀리 있는 북쪽면을 그들이 담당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십팔 절에서 그들이 성벽을 보수하는 장면, 그들의 집과 맞은, 예, 맞닿아 있는 그 성벽을 보수, 보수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우리 이십팔 절 읽었었죠? 예, 말문 위로부터는 제사장들이 각각 자기 집 맞은편을 보수하였더라. 자, 그들은 거기를 보수하는 일, 자기들의 집을 보수하는 일뿐만 아니라 더 일을 더 했던 거예요. 다른 사람보다 더 나서서 일을 했습니다. 그들의 헌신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영적 지도력을 가진 자들은 더 많은 일을 감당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으로 백성들을 독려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영적 지도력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넘치는 헌신이 포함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들의 헌신을 이어받은 사람들이, 그 백성들이 등장하게 되었어요. 자, 바로 그들은 바로 앞에서 나왔던 드고아 사람들이었습니다. 드고아 사람들. 여러분, 이들은 이미 예루살렘 가장 요충지라고 할 수 있는 이 북쪽면의 한 부분을 담당했었어요. 북쪽의 이 두 개의 망대로부터 물고기 문까지 그 부분을 이들이 예, 보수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서쪽 성벽인 이 북쪽에, 이 서쪽 성벽 그 보수자들의 명단에, 서쪽 성벽 보수자들의 명단에 그들이 또다시 등장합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이십칠 절. 그들 뒤에는 드고아 사람들이 다른 한 부분을 보수하여 튀어나온 큰 망대의 맞은편에서부터 오벨의 성벽에까지 이르렀더라. 여러분, 항상 그렇지는 않지만 일하는 사람만 일한다라는 예, 속설 아닌 속설이 있습니다. 일하는 사람만 일한다. 그러나 넘치게 주의 일을 하는 사람은 예, 일 안 하는 사람을 주목하지는 않습니다. 일하다가 안 하는 사람들 쳐다보고 있으면 내가 하던 내 일도 지속하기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일 안 하는 것을 봐야 하고 분석해야 하는 사람은 우리 영적인 권위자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다른 사람이 일 안 하는 것을 봐도 흔들림 없이 자기 일을 지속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드고아 사람들이 이와 같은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은 권위를 가지고 있지 않았는데 일할 때는 마치 본을 보여야 하는 권위자들처럼 열심히 그리고 부지런히 넘치게 일했던 겁니다. 심지어 드고아 사람들 안에는 권위자들만, 권위자들인 그 귀족들이 있었어요. 드고아 사람들 안에 그 귀족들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들은 우리 앞에서도 봤듯이 자기 목을 내놓지 않았다. 부담을 지지 않았다.
네, 라고 우리는 봤습니다. 그러므로 드고아 사람들은 그들이 부담을 지지 않은 일들을 메꾸었어요. 메꿔줬어요. 여러분, 드고아 사람들은 일당백 혹은 일당천의 일꾼들이었던 겁니다. 일하려는 마음을 누가 가졌고 누가 가질 수 있는지 오늘 본문이 정확하게 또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게 맡기신 주님의 일 가운데 빈자리를 메우는 것, 그것이 바로 일하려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세워집니다. 마귀 사탄이 우리를 비웃고 조롱하더라도 우리 교회는 전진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발전하고 도약하게 됩니다. 주님께서 그런 우리들을 공고히 세우시고 혼들을 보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 구원받은 혼들이 더해져서 주님의 일꾼이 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네 개의 문들 중에 오늘은 일곱 번째 문인 예, 물문을 보겠습니다. 물문만 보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여기 물문이 예, 저기 있습니다. 녹색 글씨로 예, 워터 게이트. 자, 자, 이 물문은 밑에 있던 여기 샘문 있죠? 예, 샘문과 거의 같은 영적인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 더해서 좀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명수 되신다는 거, 그것을 우리 어, 샘문에서 봤는데 역시 물문도 그거, 그와 같은 것을 보여줍니다. 성경 전체로 이 물의 의미를 우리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밤에 찾아왔던 그 어, 니고데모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예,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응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에서 나지 아니하면 그는 무엇을 볼 수, 무엇을, 무엇에 들어갈 수 없다고요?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자, 이 물론 문맥적으로 보게 되면요, 이 물은 어머니의 뱃속에 양수가 됩니다. 그래서 사람은 어머니의 그 양수에서 한번 태어나고 또 다시 태어나야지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곧 거듭나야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영존하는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물을 성경 전체로 또 해석할 수 있습니다. 문맥적으로는 양수지만 성경 전체로 해석한다면 더 다른 의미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다. 곧 생명수 되시는 예수님, 그 물은 예수님이 될 수 있어요. 생명수시니까. 그리고 예수님과 성령께서 같이 동업하셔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신다는 의미입니다. 한 사람이 영존하는 생명을 얻어서 거듭나려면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또 위대하고 뛰어난 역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디로 가셨습니까? 유대인들이 가지 않는, 유대인들이 삥 돌아서 가는 사마리아로 들어가셨죠. 사마리아 그 수가성의 여인에게 다가가셨습니다. 심지어 이방의 혼혈족일 수 있는 그 여인에게 다가가셨어요. 그러면서 내가 너에게 내게 생명수를 주겠다 하셨어요. 생수를 주겠다. 여러 여러 말이 있었지만 알고 보니까 이 여인이 가만히 보니까 이분이 예언자, 아니 예언자 이상의 그들이 기다려온 메시아셨던 겁니다. 그래서 그녀는 자신이 죄인이고 자신의 힘으로 그 죄를 없앨 수 없음을, 그 자신의 사람의 힘으로 구속받을 수 없음을 그는 알게 됐죠. 그리고 이분이 바로 우리가 기다리던 그 메시아시구나, 구원자시구나 한 걸 깨달아 알 수 있게 됐습니다. 그녀의 영원한 목마름이 해결, 해결되는 놀라운 역, 그 사건을 그는, 그녀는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발견했죠. 자, 물문을 드나들면서 유대인들은 자신의 육체의 필수품인 물을 얻었을 뿐만 아니라 바로 그들의 영혼의 생명수이신, 영혼의 필수적인 물이, 물이 되시는 메시아를 믿고 기다렸던 거예요. 그리고 그분의 오심을 확신했습니다. 또 그분을 영원한 생명수로 삼으면서 그 땅을 살다가 주님께로 갔던 거죠. 우리의 영과 혼의 목마름을 해결할, 해결할 수 있는 분은 바로 예수님 한 분뿐입니다. 자, 또한 이 물문의 문은, 물은, 네, 물은 성경 전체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우리 에베소서로 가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입니다.
아내들아, 너희 자신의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 되심과 같기 때문이니 그분께서는 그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것 같이 그렇게 아내들도 모든 것에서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할지니라. 이십오 절입니다. 남편들아, 너희 아내를 사랑할지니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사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것 같이 하라. 이것은, 자, 함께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읽겠습니다. 이것은 그분께서 말씀으로 말미암아 물로 씻음으로 교회를 성별하시고 정결하게 하심이며 이로써 점이나 주름이나 그런 것들이 전혀 없는 영광스러운 교회로 자신 앞에 내세우시려 하심이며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가정의 부부 관계에 대한 말씀이지만 이것은 결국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보여주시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특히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사 성별하고 정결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곧 점이나 주름이나 전혀 그런 것들이 전혀 없는 영광스럽고 거룩한 교회가 되게 하신다는 거죠. 그런데 무엇으로 어떻게 하십니까? 무엇으로 어떻게 하신다고요? 예, 물로 씻음으로 하십니다. 자, 그럼 물은 무엇입니까? 여기에 나온 것처럼 예, 말씀으로 말미암아. 예, 물은 말씀입니다. 예. 자, 영적인 부분에서 물은, 성경에 나오는 물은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우리를 씻겨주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구별하시고 또 영광스럽게 또 거룩하게 우리를 붙잡아 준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 유대인들에게도 이 말씀이 전해졌습니다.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또 그분께서 너를 낮추시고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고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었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들을 낮추셨다고 했어요. 또 주리게도 하셨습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물론 계속 그렇지는 않았잖아요. 잠깐 목이 말라가지고 아, 우리에게 물 좀 달라고 막 외칠 정도로 하셨죠. 그리고 고기도 예, 이집트 때보다 고기도 덜 주신 것 같아요.
이집트 때 먹었던, 이집트에서 먹었던 것들 먹지 못했죠. 그러나 그리고 그들에게는 푸석푸석하다고 생각하게 된 만나를 먹이신 그 이유가 여기 나옵니다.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야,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 그게 맞다는 걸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자, 우리 전에 봤던 골짜기 문, 똥문, 이건 우리를 낮추시는 모습입니다. 우리를 낮추시는 하나님의 역사예요. 그래서 우리가 낮은 존재라는 것을 깊이 인식하도록 함입니다. 옛날에 구일일 기억하시죠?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미국의 쌍둥이 빌딩이 어떻게 됐습니까? 네. 그 사건 이후에 어떤 목사님이 우리는 약한 존재입니다 라고 예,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모르겠어요. 테러일 수도 있고요. 뭐 또 어떤 사람은 조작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어쨌든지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낮은 존재가 되어야 함을 하나님 그런 그 사건을 허락하시면서도 우리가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잘 먹고 잘 사는 게 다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정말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무엇인지 바로 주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자, 그리고 우리가 그런 걸 보면서 우리의 삶에서 내가 또 낮아지는 이유도 발견하는 것입니다. 이 골짜기 문과 똥문을 통해서. 그리고 성도는 겸손해야 주님이 들어 쓰신다는 걸 보여주시고요. 본성에 속한 사람은 주님 앞에 나와서 납작 엎드리고 죄인으로서 나를 구원해달라고 부르짖어야 함을 이 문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아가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믿음으로 가능하다는 걸 우리에게 깨닫게 하십니다. 그것이 이제 바로 샘문과 물문의 의미입니다. 사람이 바짝 낮춰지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그게 뭐야? 뭐 그게 우리를 뭐 살리겠어? 우리 뭐 그거 하면 떡 하나 주나? 뭐 쌀 한, 한 포대 더 주나? 그러고 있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이 문들로 승리를 확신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 이 대적 마귀를 어떻게 이기셨습니까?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보고 우리 오늘 마치겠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이 신명기 말씀을 받아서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선포하셨죠. 자, 사 장 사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사 절에도 똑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이제 우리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분께서 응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다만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물문, 특히 오늘 본 물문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향하게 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 나 자신에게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우리는 예수님과의 교제도 멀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부터 오는 그 모든 선한 신 그 영향력을, 그 힘과 권능을, 지혜를 얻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말씀으로 가까이 가까이 가면 갈수록 주님의 힘과 능력을 얻게 됩니다. 네. 이 물문을 통해서 우리는 생명을 그렇게 넘치게 우리 풍족하게 계속 받을 수 있어요. 영존한 생명이 있지만 하나님은 또 그 생명이 더 풍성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죠? 네. 우리가 그러한 풍성한 생명력이 있는 삶을 우리 살아가려면 묵상하고 큐티 해야 합니다. 예. 그러면 여러분 풍성하게 나오실 겁니다. 성령님이 충만하게 나와서 여러분 가는 곳곳마다 생명력이 전달이 될 것입니다. 물이 가면 하, 파릇파릇한 새싹들이 막 나고, 심지어 물이 가면 그 또랑에 물고기들이 막 나오더라고요. 숨어 있어요. 그 알들이 죽지 않고 와, 거기 모래 안에 숨어 있어. 근데 그 사막에 물이 쫙 지나가니까, 홍수가 나서 쫙 지나가니까 생명력이 막 나옵니다. 자, 우리 그러한 생명력 넘치는 올 한 해 되기를 바랍니다. 일하려는 마음, 주님과 함께 하려는 마음만 있다면 주님이 말씀으로 우리를 강하게 역사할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피아노 반주 나올 때 결단하겠습니다.